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 생각이 또 떠올랐는데요. 지금 비가 오니까 여러분들 벚꽃 핀 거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놀라시는데 여러분들과 저의 화단에도 지금 히아신스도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아이리스도 다시 싹을 크게 이파리를 피우고 있고 튤립 이파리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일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아, 이게 정말 뭔가 새로운 것이 다시 이루어지는구나. 새 봄이 오고 새 역사가 나타나는구나. 아직 1월 달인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금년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일이 뭡니까? 여러분들 자녀손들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십니까? 아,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그 아이들에게 내 인생을 좀 전수했으면 좋겠다. 신앙생활 잘하도록 정말 정성을 다해서 격려해서 대를 이은 신앙의 승리의 가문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바로 그것을, 아멘이시죠? 네, 바로 그것을 지금 베드로 사도님이 하고 계시는 것으로 믿어져요. 아니, 더 정확히 표현하면 베드로 사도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일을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언제 베드로님이 변화산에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좀 설명이 필요하죠? 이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그리고 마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 세 군데 다 나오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니까는요, 여러분들 내용을 아십니다만은 사실 바로 마태복음 16장에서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께 야단을 맞은 다음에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더냐? 여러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너희들은, 그때 베드로가 놀라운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땅에 오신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너무 예수님 즐거우셨어요. 예수님 정말 기쁘셨어요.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 땅에서 살고 계셨는데, 그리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베드로에게 정확하게 전달이 돼서, 아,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손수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너무 기분이 좋으셔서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한 분은 하나님이시다. 네가 육신으로 한 거 아니야. 많이 칭찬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래, 내가 메시아인 걸 알았니? 그럼 내가 이제부터 메시아가 어떻게 죽을 것을 가르쳐 줄게.
장로들과 바리새인들에게 팔려서 십자가에 죽게 될 거야. 그때 베드로는 즉시 예수님을 붙들고서 만류했습니다. 예수님 무슨 말씀이세요? 아닙니다, 예수님. 그 말 속에는 무슨 뜻이 들어있냐면, 아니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당연한 말이죠. 근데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또 아까는 엄청나게 칭찬을 하시다가 이 말을 하는 것을 듣고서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셨어요. 천국과 지옥을 온탕과 <laughs> 냉탕을 여러분들 공중목욕탕 많이 다니셨는데 한국에서 온탕과 냉탕을 한꺼번에 들어가는 그런 기분이었을 거예요. 정말 기분이 찝찝했을 겁니다. 아니 언제 그럼 그렇게 칭찬을 하실 말든지, 아니면 이것 좀 했다고 그렇게 그냥 당장 사탄이라고 하지 마시든지 그랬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쩌면은 그 다음 장이 17장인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세 사람만 따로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실 때에 그것은 베드로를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위로하는 마음으로 앞으로의 될 일을 분명하게 보여주셔서 확신을 가지고 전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신 것으로 느껴집니다. 변화산에 가셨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시죠. 예수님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그 모습이 변형되셨는데 그 얼굴이 해같이 힘있게 빛나게 비춰주시고 그 옷이 세상에서 더 이상 깨끗하게 할 수 없는 깨끗한 그러한 옷으로 변화됐습니다. 놀랬습니다. 아니 세상에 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놀래가지고. 그리고 거기에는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모세와 엘리야가 와가지고서 같이 수종을 들면서 대화했는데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대화한 것 같아요. 십자가를 지실 일에 대해서 말씀 나눈 것 같아요. 또 이번에도 베드로가 나서셨습니다. 그 성질상 그 열심상 못 견디죠. 예수님, 이곳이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 제가 초막 셋을 지을랍니다. 하나는 예수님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고 싶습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저 여기서 그냥 영원히 머물고 싶습니다. 그랬던 거예요. 그때 구름이 덮이고 하나님의 음성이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네, 정말 기가 막힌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걸 평생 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그냥 정신없이 이러고 있는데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만 나오셔서 그들에게 야, 정신 차려 이렇게 하신 모습만 뵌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이렇게 높여주시고 영광스럽게 해주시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두 번째 대제에서 제가 말씀을 더 드리겠지만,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다시 보내셔서 재림의 영광스러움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베드로야, 요한아, 야고보야, 낙심하지 마, 어려워하지 마. 너희들이 누려야 할 것은 바로 이 재림 예수와 함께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것이야. 조금 더 위축되거나 조금 더 걱정하거나 조금이라도 잘못 생각하지 말기를 바란다. 베드로 사도는 그것을 평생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베드로 사도님께서는 온통 그 마음에 뭐가 있어요? 사랑하는 제자들, 사랑하는 우리 오늘날로 따지면 교우, 그러니까 베드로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한 분이라도 잘못되지 아니하고 한 분이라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 성자 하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그 땅 위에서 살아가는 여러 가지 유혹과 잘못된 가르침과 핍박을 다 이기고 나와 함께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믿어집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님께서 이 성경을 이제 그의 생애 마지막에 기록했잖아요. 이제 곧 있을 이 무시무시한 네로의 핍박을 통해서 그가 거꾸로 십자가에 달리고 못 박혀 죽었어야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고 절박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때일수록 그가 더 순수하고 진실하고 내가 변화산에서 목격한 예수님, 머지않은 장래에 잘못된 사람들의 가르침, 그노시스주의자들의 예수님의 재림은 없다고, 예수님의 영광은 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것은 잘못된 거라고 가르치는 거 다 뿌리쳐버리고 내가 손수 경험한 바를, 체험한 바를 여러분들과 나누니 꼭 믿고 잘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섭시다.
신약의 2대 사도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베드로 사도와 함께 바울 사도를 말씀하셔야죠. 이것과 함께 디모데 후서를 제가 다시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울 사도도 이제 당신이 곧 죽을 걸 아셨어요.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되고, 무슨 뜻인지 아시죠? 제사를 다 잘 마치고 술을 부어서 제사를 끝냅니다. 그것은 무엇을 가르치냐면은 이 술을 붓는 것 같이 내가 순교의 피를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헌신하면서 드리고 싶다. 그날이 가까이 오고 있는 걸 나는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디모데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는데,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모든 복음 전하는 일을 잘 마쳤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이것은 나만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을 주실 거야. 나는 이것이 너무나 확실해. 이제 나는 내 생애를 마치고 순교의 제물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면류관을 준비하시고 나를 기다리고 계실 거야. 얼마나 절박하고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심플하면서도 얼마나 강력한 그러한 권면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1월달 아직 살고 있습니다. 자라는 새싹처럼 우리 자녀 손들 잘 기르고 싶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여러분들 그들을 권면하실래요? 네, 나의 체험이 말합니다. 체험이. 물론 성경 말씀 물론 가르쳐 드려야 되지만 이것이 내 생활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내 일생을 통해서 정확하게 체험되어진 것이 그들에게 전달될 때 그것처럼 강력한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 이런 경험을 했는가? 두 번째, 왜 그런 경험을 나누는가? Why is he sharing his wonderful experience? 그런 말이죠. 예, 왜 이걸 나누고 있어요? 따르는 사람들이 베드로 사도의 말씀을 듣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잘못되지 아니하고 잘못된 이단의 가르침에 빠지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저 이제 이 세상만이 다지 예수님 재림하신단 말 어디 뭐 옛날이나 똑같이 이렇게 다 그대로 있는데 언제 뭐 재림하셔가 아니야 하는 소리 듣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해서 그 전진을 가지고 내가 체험한 것 같이 여러분들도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승리하기를 바란다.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체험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절대적으로 나에게 체험되지 아니하는 것은 그것은 거짓말이고 가짜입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다 체험이 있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에 그냥 맨눈으로 그저 맹숭맹숭한 정신으로 할 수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 사실을 알고 감격해서 눈물을 쏟으며 찬송을 부르며 시간 가는 줄 모르며 그냥 내가 지은 죄, 과거에는 몰랐는데 다 쏟아놓고 울고 또 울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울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하루가 지났다는 둥 한나절이 지났다는 누구나 다 경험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뒤로 나의 생명의 말씀 되시는 이 말씀의 약속이 내 생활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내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고 말씀이 성취가 되어지고 말씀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니까 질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자식들이 바로 세워지는 이 놀라운 사건들이, 경험들이, 체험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이루어져요. 이것이 나에게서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내 신앙은 약해질 수밖에 없고 내 신앙은 이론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고 내 신앙은 살아있는 것이 아닌 것이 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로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하나님 이미 다 모든 걸 준비하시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날마다 묵상하며 감격하며 눈물을 흘리며 늘 울어도 눈물로 갚을 수 없기 때문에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을 드립니다. 시간 내서 정성을 다해서 바칠수록 기도할수록 말씀을 읽고 설교를 특별히 듣고 하나님 뜻 명명백백한 그 뜻을 깨달아서 실천하면 하나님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놀라운 체험이 계속되게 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경험한 바를 같이 나누기를 정말 주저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이 체험을 이렇게 하신 것을 저하고 오래전에 나눠주셨습니다. 목사님, 내가 모든 것 다 망하고 아무것도 없고 정말 겁이 났습니다. 목사님, 내일 당장 무엇을 먹어야 할지, 무엇을 내가 진행하면서 내 인생과 사업을 전개해야 할지 아무것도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 때 나는 지나가던 교회에 지하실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정말 절박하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부부가 손을 잡고, 목사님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때 내 눈물을 받으시고 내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 뒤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데 정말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저는 그 간증을 나눠주신 것을 저는 평생 잊지를 못합니다. 한 분만 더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정말 신앙적으로 또 이렇게 말씀적으로 기독교 신학과 원리적으로 신앙의 원리적으로 잘 깨우친 분들이 계셔요. 그분들 중에 이렇게 저에게 간증을 했습니다. 목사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는 사실을 내가 알게 될 때에 나는 얼마나 소중한 존재고 고귀한 그러한 인간인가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 독생성자 그분이 생명을 바쳐서까지 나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 사실을 깨달을 때 나는 그날 이후로 절대로 나는 자격지심이 없어졌습니다. 열등의식이 사라졌습니다. 나는 내 존재감에 대해서, 내 자존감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내 인생을 지배해 주시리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저는 그 말씀 듣고요, 얼마나 속으로 쾌재를 불렀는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고귀한 존재요, 소중한 존재요. 조심스러우면서도 자꾸 말씀드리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만큼은, 바꿔 표현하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죽이실 때만큼은, 그 순간만큼은 그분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 거예요. 그분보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더 사랑하신 거예요. 이게 신학적으로 문제가 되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 순간만큼은 내 대신 죄를 지신 예수님을 버리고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러한 놀라운 사실이 믿어지고, 이런 사실이 계속해서 기억되고, 이러한 사실 때문에 내가 자부심을 가지고 살 때 남들이 좀 욕한다고 그게 무슨 관계가 있어요? 남들이 나를 오해한다고 그까짓 게 무슨 그렇게 대단한 거예요? 남들이 나를 그저 우습게 여기고 함부로 취급하고 별 이야기를 다 해도요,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 내 생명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 그분 때문에 나는 인생에 그렇게 열등의식이나 그리고 그렇게 상처나 그런 게 다 없어졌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과 저의 경험인 줄로 믿습니다. 더 자부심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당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웬만한 거 우습게 다 보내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근데 뭐 그까짓 게 뭐 대수로워. 다 잊어버리시고 없애버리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 때문에 믿음과 감사와 감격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동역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글을 보다 보니까 참 재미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영어로 말이죠. 그 A, B, C, D. A가 숫자가 1이고요. B가 2고 C가 3이고 D가 4고 이렇게 해서 쭉 가면은 Z는 몇입니까? Z라고 하나요? 몇입니까? 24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숫자를 맞춰가지고 인생 성공 방정식 그런 걸 어떤 사람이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랑 LOV, L은 10이고 O는 15고 V는 20이고 E는 5점인데 합해봤자 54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인생 성공 점수는 54점이에요. 돈, money 이것도 계산해 보니까 72점이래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다 보니까는요, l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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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 47점, 지식, knowledge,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가 그 성공 방정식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 숫자를 맞춰가지고 knowledge 88점, 그 다음에 hard work, 다 필요한 것들이죠 사실은. 근데 그렇게 해봤자 98점, fortune, fortune 99점. 그러면 진짜 100점은 뭐예요? 100점은? Can you imagine what work can make 100? 참 재밌는 사실, 유일하게 100점을 만들 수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attitude라는 단어입니다. Attitude. Only attitude makes 100. 거기에는 참 굉장한 의미가 있더라고요. Attitude, 태도. 사회학자들의 연구에도 성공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역시 태도래요. 삶에 대한 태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인생이기에 아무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도 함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구원해낸 인생인데요.
어떻게 값주고 산 대속의 그러한 대상인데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죠. 그런데 attitude를 제대로 가지면 반드시 성공하고 반드시 베드로처럼 그렇게 체험을 말할 수 있고, 그리고 바울 사도처럼 그렇게 당당하게 기쁨으로 죽어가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여러분들 금년 어떻게 사실래요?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대하실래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머지않은 장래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 되시고, 이 땅 위에서 사는 길지 않은 동안 바른 자세, 바른 믿음, 바른 태도를 가지고 살면 반드시 성공한다는데, 그렇게 살아서 우리도 영향력을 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영창 선생님 이야기 한마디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거창 고등학교에서 일하셨던 분 계시죠? 우리 송진순 권사님의 부군 되시는 명예장로 최 장로님, 거기서 오래 교편장로 계셨습니다. 이 거창고등학교 유명한 고등학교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전영창 선생님이요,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에서 다 학장님으로 모셔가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것을 다 사양하고 저 시골 경남 거창에 가셔가지고서 뜻을 가지고 젊은이들을 내가 제대로 길러내는 후학 배출에 성공해야 되겠다 하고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는데 거창고등학교에서 묵묵히 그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강하게 그들을 길러냈어요. 같은 뜻을 가진 선생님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거창고등학교 출신들이요, 벌써 사회 각계각층에 지도력을 행사하고 있게 결과되어졌습니다. 제가 왜 이 말 하는가 아시죠? 네. 여러분들과 저는 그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기 때문에요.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attitude, 100점짜리 인생 성공 경영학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성공하는 인생, 많은 열매 맺는 인생, 1년 내내 성공하고 여러분들 자신과 가정과 교회가 성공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위대한 새해 계속되시기를. 오늘 설날입니다. 설날.
여러분들 아름다운 생애 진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저희가 믿음의 자세를 잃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하며 영광 돌리는 체험적인 신앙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